내가 지금 이 일을 하면은 오히려 난 손해다.
네네.
저는 대기업에 들어가면은 다 잘 살 줄 알았어요. 근데 부모님 세대처럼 안심하고 살 수 있는 삶이 펼쳐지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음.
처음엔 제가 문제인 줄 알았어요.
음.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를 초청해 전문 지식을 전해드리는 전문가 초대석, 여러분 인생의 터닝 포인트를 위한 김효지의 성공의 키 시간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에서 아주 유명하신 투트랙의 대표이자 온라인 사업의 귀재 이규환 대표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간단하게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저는 2009년도부터 사업을 시작해서 지금 2024년까지 온라인만 파고 있는 온라인 사업가이자 또 유튜버 이규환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대표님.
네.
대기업을 그만두고 직접적으로 온라인 사업에 뛰어들으셨는데 그 계기가 궁금해요.
저는 대기업에 들어가면은 다 잘 살 줄 알았어요. 근데 또 시기가 시기인 만큼 부모님 세대처럼 안심하고 살 수 있는 삶이 펼쳐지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음.
그래서 사업을 언제나 꿈꿨었고, 그리고 또 어린 시절 가난함, 결핍 이런 것들이 사업을 할 수 있게끔 했던 원동력이 아니었나 싶어요.
어떤 사업들을 해보셨는지 여러 가지 지금 활동들을 하고 계실 텐데 과정을 좀 듣고 싶어요, 대표님.
처음에는 오프라인 사업을 조그맣게 하다가 회사랑 병행하면서 했어요.
네. 아.
그러다가 회사의 월급을 훌쩍 뛰어넘고, 아, 내가 이제 회사에서 일하는 시간이 좀 아깝다.
음.
내가 나와서 하게 되면은 더 잘할 수 있겠다 생각을 해서 이제 퇴사를 하고 오프라인 사업을 하면서 온라인 사업과 동시에 같이 했었는데, 오프라인 사업이 아무래도 시급이 계속 오르고 출혈 경쟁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온라인으로 전국으로 한번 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온라인에 뛰어들었고, 처음에는 미국 구매 대행을 시작을 했었어요.
음. 음.
그때 미국 구매 대행을 하다 보니까 이 미국만 할 게 아니라 일본도 할 수 있을 것 같고 유럽도 할 수 있을 것 같고 하면서 이렇게 확장을 하다가 블랙시트가 한번 터집니다.
어. 음.
아무래도 환율에 민감한 비즈니스잖아요. 수입을 하는 거니까.
네. 네, 네.
그러면은 내가 한국에 있는 상품을 좀 수출을 하면서 내가 하고 있는 비즈니스를 조금 헤지를 한번 해보자 해서 이제 수출을 시작을 하면서 아마존 FBA도 한번 해보고 동남아시아 플랫폼 라자다도 해보고, 그런데 구매 대행 할 때나 제가 한국에 있는 상품을 수출을 할 때나 둘 다 제 상품은 아니었거든요.
음. 네.
이미 만들어진 브랜드를 제가 수출을 했던 거다 보니까 똑같은 상품은 누구나 팔 수 있잖아요.
어. 네. 네네.
방법만 알면은.
네.
내 상품을 한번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그때부터 이제 중국에서 수입을 해서 제 상품을 팔게 된 거죠.
네. 네.
그러다 보니까 브랜드도 만들게 되고 내 상품을 가치를 부여해서 판매를 하는 게 국내에서 판매하는 건강기능식품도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업이 이제 확장되다 보니까 유튜브를 시작을 하면서 저와 비슷하게 사업을 하고 싶으신 분들의 상품을 수입을 대행해주고, 그리고 이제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인건비를 줄일 수 있는 소프트웨어를 판매를 하면서 구독 서비스로 하면서 브랜드 병행 수입 컨설팅을 진행을 하고 있고, 수입 대행도 점점 커지게 되고,
어. 음. 네. 어. 네. 음. 어. 그러면은 얼마 정도의 기간이었나요?
2008년도 10월 달부터 시작을 했으니까 만 16년이 거의 다 돼가고 있죠.
와. 아니, 근데 다양한 비즈니스를 하시는데 시간 관리를 어떻게 하세요, 대표님?
예. 처음에는 한 푼이라도 더 아끼려고 제가 막 모든 거를 하다가 어느 순간 또 깨달은 거예요.
네. 네.
내가 지금 이 일을 하면은 오히려 난 손해다.
네네.
이거를 레버리지하고 나는 조금 더 이제 직원으로서 할 수 없는 그런 것들을 한번 해보자 라고 하면서 처음에는 정말 정신없이 바빴죠.
네.
9 to 9, 9 to 11 뭐 이렇게 일하다가 이제는 이제 신사업이나 상품 소싱이나 중요한 것들만 제가 involve하고 자아실현 구간대에 있는 것 같아요.
네. 어. 아, 너무 좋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경제적인 또 자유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네.
구매 대행, 병행 수입 이런 사업을 주로 해오셨다고 하셨는데 이 두 사업에 대한 차이가 정확하게 어떻게 구별할 수 있는 건가요?
예, 예. 일단 구매 대행은 재고를 가지고 있지 않아요.
네.
우리나라보다도 아무래도 전 세계의 상품군이 더 다양하니까 그 상품군들을 해외 소매점에서 국내 플랫폼에 올려놓으면은 재고가 없는 상태에서 이제 주문이 들어오면은 그것을 확인해서 해외에서 주문을 해서 나를 거치지 않고 고객에게 다이렉트로 보내게 하는 구매 게 이제 구매 대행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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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매 대행.
그거는 사실 쇼핑몰 같이 보이긴 하지만 실제로는 구매를 대신해주는 서비스업이에요.
네. 네, 네.
예, 이제 병행 수입은 브랜드를 수입을 하다가 판매를 하는 건데 중국에는 수많은 브랜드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이 브랜드를 나도 수입할 수 있고 이 사람도 수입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네, 네.
그런데 거기서 브랜드를 좀 입혀갖고 가치를 좀 부여해서 내 상품처럼 재고를 쌓아놓고 한국에서 판매를 하는 상품 매출액인 개념으로 볼 수 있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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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구매 대행은 아무리 열심히 해도 그냥 그거를 구매를 대행해주는 사람 역할에 지나지 않잖아요.
네네. 네. 네네.
초보자들에겐 참 좋은 비즈니스이긴 하지만 저는 그 비즈니스의 매력을 많이 못 느끼고 처음에는 우리 엄마랑 나밖에 모르지만 점점점 팔다 보면은 검색량도 늘어나고 신제품을 출시할 때마다 제로에서 시작하는 게 아니라 그거보다 조금 더 높은 상태로 출발점을 맞이할 수 있잖아요.
네. 음. <laughs>
그래서 저는 브랜딩이 되게 좋더라고요.
네. 그럼 처음에 시작하는 이커머스 쪽으로 처음에 시작하는 사람들한테 어떻게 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으세요?
구매 대행, 위탁, 어쨌든 남의 상품을 판매하는 비즈니스를 한 번 정도는 해보는 게 좋죠.
음. 네. 네.
왜냐면 재고를 가져가지 않아도 되고, 재고를 가져가지 않다라는 것은 저자본으로도 사업을 진행할 수 있으니까요.
그러게요. 네.
그렇지만 좀 어느 정도 자본금도 좀 있고 비즈니스에 대한 기본적인 원리를 좀 이해하고 투자를 조금이라도 뭐 부동산이든 뭐 주식이든 해본 사람이라고 한다면 저는 처음부터 브랜딩을 해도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아, 그렇군요.
제가 늘 하는 말이 있어요. 구매 대행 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위탁을 하시는 구독자분들, 언젠가 저를 다시 만나게 될 겁니다. 브랜딩 병행 수입에서 만나요. 네.
그렇군요.
왜냐면 결국엔 다 다른 사람의 상품을 파는 거잖아요.
네네.
저는 가끔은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온라인 영업사원인가? 뭐 유명한 뭐 크록스라든가 이런 것들은 크록스가 돈을 벌겠죠. 결국엔 팔아봤자 내 브랜드가 성장한다는 생각이 많이 없다라는 거를 저는 이 일을 하면서 깨달았거든요.
아니, 네, 네.
그래서 저는 이 일에 되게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저는 이제 그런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또 실패라는 어떤 경험 속에서 큰 성공이 나올 수가 있듯이 어떤 실패한 적이 있으셨는지, 있으셨다면은 어떤 과정에서 그거를 성공의 길로 다시 끌어올 수 있었는지.
저는 일단 이거를 좀 깔고 가고 싶어요. 실패는 제가 그 일을 멈추면 실패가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 일을 계속 나가고 있는 한 성공으로 가는 그냥 시행착오일 뿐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일단은 실패라고 볼 수 있는 것들은 사실 많이 없는 것 같고, 대신 시행착오는 많았죠.
네. 네. 아, 시행착오.
예, 온라인에서 술을 팔아도 되는 줄 알았었어요.
네. 아, 초창기에.
초창기에는요.
네, 네.
예, 그냥 막연히 미국에는 와인이 그렇게 싸다는데 또 와인을 수입해갖고 구매 대행을 한번 해볼까 했었는데 보기 좋게 실패했죠.
네.
그냥 어설프게 안 지식으로 뭐 무역센터 가서 무역협회 등록도 하고 주류 유통 면허에 대해서도 알아보고 했는데 그것 때문에 한 두세 달 날렸죠.
음.
많이 실패했어요. 상품 소싱도 잘못해갖고 시장을 잘못 읽어서 실패한 것도 많고, 근데 저는 언젠가는 내가 또 나를 알려야지 라고 생각하면서 해왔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네.
네.
사실 어떻게 보면은 이게 인내심, 끈기, 그리고 하고자 하는 열정 이런 것들이 다 복합적으로 포함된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그러한 과정이 되풀이 됐었을 때, 아, 내가 지금 무슨 고생을 하고 있지? 내가 그냥 그 대기업에 다니고 있었으면 좋았지 않았을까?
네.
이런 생각은 해보지 않으셨나요?
아니요, 해본 적이 없습니다.
아, <laughs> 네, 그러셨군요.
왜냐면 저는 뭐 쉽게 결정하고 사업을 한 게 아니라 세 군데의 회사를 이직을 해가면서 심지어 산업도 다른 곳, 예, 하나는 유통, 하나는 IT, 하나는 제조 다니면서 처음엔 제가 문제인 줄 알았어요.
네. 네. 아, 네네. 어, 네.
제가 너무 조직에 적응 못하는 사람인가?
아,
라고 해봤는데 알고 보니까 저는 그냥 맞지 않는 사람이었던 거가 아니었나라는 판단이 들더라고요.
네네네네.
그래서 무조건 해야 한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어떻게 보면 하나의 기업인이 되셨는데 그런 과정을 거치면서 참 봉사나 새롭게 사업을 시작하신 분들에게 많은 도움을 주고 계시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그런 도움을 주시면서 가장 보람을 느끼셨던 에피소드가 있을 것 같은데 그중에 하나만 좀 들려주시겠어요?
제가 이제 조그맣게 이제 컨설팅도 하고 강의도 하고 있는데 선배로서 형처럼 이렇게 많이 다가가려고 노력을 많이 했거든요.
네. 네. 네.
그러면서 좀 많이 친해지고, 그때 당시 수강생이었던 친구가 저한테 이런 얘기를 해요. 아니 뭐 강의도 끝났고 한데 이렇게까지 우리한테 이렇게 해줄 필요가 있느냐. 나는 그냥 사람이 너희들이 좋아서 그냥 어울리려고 하는 거였어.
그렇죠. 네, 네.
그리고 지금은 너희들한테 빼먹을 게 없는데 나중에 너희들이 성장하면은 빼먹을 게 많을 것 같거든. 그래서 나는 너희들 투자를 하는 거야. 내 시간과 내 노하우를.
네.
그렇게 돼서 정말 잘하는 후배들이 되게 많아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혼자서는 할 수 있는 데는 한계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맞습니다.
그래서 좋은 사람을 만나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맞아요.
그러려면 처음에는 제가 많이 노력을 해야 되고, 이해관계를 떠나서 좋은 사람이고 가능성이 있다 싶으면은, 사실 우리 사업하는 사람들은 다 투자잖아요.
그렇죠.
이것도 다 돈이고.
네.
근데 그런 걸 아까워하지 않고 어쨌든 이 친구가 클 때까지 많이 기다려줬던 것 같아요.
네.
딱 기다리니까 아, 이제 할 때 됐구나.
네.
자, 하자.
네.
이렇게 해서 그러다 보니까 회사가 급속도로 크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인재예요, 인재.
네, 혼자서 할 수 있는 한계가 있고 스스로 부족하다라는 것을 늘 느끼면은 그런 일이 가능하다라는 것을 알게 된 좋은 사건이었죠.
맞아요. 네. 지금 대표님께서 말씀하시는 걸 듣고 제가 좀 많은 걸 느꼈어요.
<clears throat>
또 저 스스로도 사업을 펼쳐가면서 생각했던 게 뭐냐면은 혼자서 할 수 있는 건 한계가 있다. <laughs> 똑같은 얘기를 하거든요.
네.
회사가 크기 위해서는 인재가 필요한데 나라는 사람과 같이 더불어서 한다는 것 자체가 또 인간의 관계잖아요.
네. 그럼요.
근데 어떻게 보면은 대표님께서는 이커머스 대가이기도 하지만 사업의 기질이 더 뛰어나신 것 같아요. <laughs> 멀리 내다볼 수 있는 능력이 탁월하신 것 같은데.
<laughs> 네. 근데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잘 몰라요.
네, 네,
내가 혼자서 다 이룩한 것 같고 나 혼자 다 한 것 같지만 결국에는 나를 둘러싸고 있는 모든 환경이 다 나를 도와준 거고, 하다못해 집에서 아이를 보는 와이프도 나한테 큰 도움을 주는 거고, 갓 태어난 아이도 저에게 큰 동기부여를 주는 거고, 그런 또 마음을 갖고 직원들 한 명 한 명을 대하면서 그 직원들이 저를 도와서 이렇게 만들 수 있었던 거지, 절대로 혼자서 할 수 있는 건 없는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또 어떤 면에서는 그렇게 했는데 경쟁자가 될 수 있다. 이런 생각은 안 해보셨던 거예요.
경쟁자 충분히 될 수 있죠.
네.
근데요, 그 경쟁자를 나쁘게 생각하면 경쟁자지만 좋게 생각하면은 내가 멈출 수 없는 이유가 되는 것 같더라고요.
네. 네.
제가 안 가르쳐준다고 이 친구가 정말 재능이 있는 친구가 성장을 못 하겠습니까? 성장이 돼요.
네.
이왕이면은 내가 알려줘서 나 때문에 잘 됐고 언젠가는 같이 동업을 할 수 있는 여지를 만들어주는 게 낫지 않을까.
네. 아, 와, 현명하신데요.
편으로 만드는 게 낫지 않을까. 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네. 네.
경쟁자로 생각하면 경쟁자고, 좋은 자극이 될 수 있는 사람이면 자극이 될 수 있는 거고, 지금 저한테 배웠다는 말하기는 너무 좀 뭔가 있어 보이는 것처럼 보이는데, 어쨌든 제가 알려줘서 저로 인해서 시작하게 된 친구가 저보다 잘 된 친구들도 몇몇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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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위로 올려다 보면은 저보다 훨씬 잘하는 사람 너무 많잖아요. 예, 자존심을 내세우게 되면은 기분이 나쁠 때도 있거든요.
네.
근데 그거를 없애는 게 되게 힘들었던 것 같아요.
네.
저도.
아, 이커머스에서 이러한 분들이 다 장악하고 있는데 과연 저에게도 기회가 있을까요?
무조건 기회가 있어요.
네.
왜냐면 제가 중국에서 깔창을 하나 사왔어요.
네.
원가가 1,500원이에요.
네.
근데 그거를 지금 15,900원에 판매하고 있거든요. 지금까지 800개 팔렸어요.
어제부터 저녁부터 시작했는데.
8층.
성공적인 투자를 위한 열쇠, 미국 부동산 전문인 김효지 대표의 두 번째 저서 미국 부동산 트렌드 2024.